와, 이게 뭐고 언니야, 박은영 아나운서가 둘째 기념으로 완전 핫한 주제를 들고 왔대. 바로 자연분만 vs 제왕절개. 와, 근데 게스트 경험담이 진짜 보통이 아니라 듣고 있으면 손에 땀이 다 난대. 제일 센 부분만 맛보기로 보여줄게.
눈알이 저절로 뒤로 막 굴러가면서 뒤집어지면서 보이는 게 없어요.
뒤집어져?
왜냐면 제왕은 산후조리원 가고 나서도 계속 이러고 다녀요. 너무 아프니까 여기가. 자연주 출산하니까 올라가자마자 병실에 올라가자마자 미역국이 나를 반겨주는데 너무 좋은 거야.
미역국, 밥 뭐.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여러 가지 설들이 있잖아요. 엄마의 산도를 통과하면서 먹는 그 유산균이 아이들의 면역력이 높아진다.
유산균이.
그래서 자연분만을 꼭 하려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산부인과 의사들은 뭐 그거에 따라서 애가 면역력이 좋아지고 이런 거는 아니다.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왕으로 낳은 태빈이 자연주를 한 요빈이를 비교해 봤을 때 어때요, 언니는?
와, 이게 뭐고 언니야, 박은영 아나운서가 둘째.